예, 안녕하십니까. 백만장자입니다. 아이고, 하여튼 뭐 몸살이 몸살이 아, 얼마나 심하게 걸렸는지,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제가 웬만하면은 몸살이 잘 안 걸리는데, 아, 이번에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어쨌든 많은 분들이 어떤 뭐 보고 싶다, 언제 오냐, 뭐 하여튼 댓글이 많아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는데도 꾸준하게 구독자가 증가하는 것도 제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거의 옥황상제님 거의 왔다 갔다 했는데, 제가 옥황상제님께 그래도 구독자 한 십만 명은 가야 뭐 어떻게 좀 제가 덜 쪽팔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알았다, 그럼 열-, 가서 열심히 해봐라, 이렇게 해서 지금 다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아마 다들, 어, 궁금해 하시는 게 그걸 거예요. 아니, 삼성전자 뭐 다 좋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안 올-, 안 오르냐, 뭐 이런 거 아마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어, 그래서 제가, 그리고 지금 막 또 걱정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왜냐면은 주가가 막, 어, 계속 막 빠지는 것 같고 이대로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어, 제가, 어, 더 빠질 수 없는 이유 한 두 가지 정도로, 제가 이 가격대에서는 더 빠질 수 없는 이유 두 가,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고, 제가 뭐 차트, 차티스트도 아니고 차트 싫어하지만 어쨌든, 어, 이게 이런 것도 또 필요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뭐 실적도 앞으로 좋고, 어, 앞으로 좋은 게 아니라 뭐 지금보다 하반기가 더 좋고, 뭐 하반기보다 내년이 더 좋다는데 왜 이렇게 안 가냐, 이럴 때는 또 한번 차트도 한번, 한번 볼 필요가 있죠. 아, 좋은데 안 간다 그러면은 차트를 보면서 왜 안 가는지도, 어, 뭐 물론 기술적 분석이긴 하지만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본, 기본적 분석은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한번 설명을 제 나름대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여기서 저는 가격이 더 빠질 수 없다는 거 크게 이제 두 가지가 뭐냐면, 제가 이제 다음 이제 또 영상 통해서 뭐 이런저런 뭐 낸드라든지 뭐 서버 쪽이라든지 휴대폰이라든지 기타 다른 것도 제가 이제 자세하게 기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봐요. 어, 지금 이제 그 인텔 씨피유가 나오죠. 이 분기에 이제, 이제 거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요것 때문에 지금, 어, 어, 그 클라우드 업체하고 이제 서버용 디램 지금 가격 협상 가격을 보니까 많게는 뭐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이 분기에 지금 서버용 디램 가격이 올라가는 걸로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협상 이렇게 네고가 나오고 있는데, 상당히 높게 일단은 지금 일, 사 분기도 실적이, 실적이 예상보다도 잘 나오지만, 어, 이, 사 분기부터는 실적이 상당히 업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빠질 수 없는 첫 번째 이유고요. 그래서 두 번째 이유는 저는 이것도 참 중요하다고 봐요.
뭐냐면 실적도 실적이지만, 자, 우선주 기준입니다. 우선주 기준. 자, 우선주 기준으로 지금 배당률이 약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삼 퍼센트. 무슨 말이냐면 삼성전자 우선주가 칠만 원 초반인데 지금 우리가 정기배당 and, 어, 특별배당 합치면 이천 원이 넘어가거든요. 예, 이천 원에서 조금 더 넘-, 넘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칠만 원 초반대에서는 배당률이 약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우선주 기준으로. 이렇게 되면 이미 가격이, 어, 요 정도 배당률이면은, 어, 여기서 칠만 원을 깨고 내려가기는 좀 제가 봤을 때는 힘들다. 어, 추세적으로 내려가기 힘들다고 그렇게 보고요. 어, 뭐 조금만 더 말씀드리자면 삼 년 내에 삼성전자에서 뭐 엠앤에이를 한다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만약에 엠앤에이 계획대로 엠앤에이 하면 어떻게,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등하겠죠. 그리고, 어, 장기적으로는 엠앤에이 하면 그 수익의 과실을 먹겠죠. 정기적으로 배당할 겁니다. 자, 그러면 삼 년 내에 엠앤에이 안 했을 때 어떻게 되냐? 삼 년 내에 엠앤에이를 안 했을 때는 알오이 때문이라도 배당을 엄청나게 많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삼 년 내라고 이렇게 특별 배당 그 시기, 시기 전에는 엠앤에이 이제 할 거라고 이야기한 것 같은데, 어쨌든, 어, 꽃놀이패다. 삼 년 내에 엠앤에이를 하든 안 하든 배당은 엄청나게 올라간다. 자, 그리고 이제 요, 요거 두 가지가 이제 크게 더 빠질 수 없는 이야기, 실적, 배당 말씀드린 거고요. 다음에 또 제가 디테일하게는 따로 말씀드릴 거고, 이제 여러분들께 꼭 말, 이제 차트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이, 이 차트 한번 보십시오. 어마어마하게 올랐지 않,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지금, 어, 이 기간 조정을 못 기다리시는 분은 사실은 주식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작년에 엄청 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이 기간 조정은 제가 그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필수적인 어떤 기간 조정이라고 저는 봅니다. 사실 기간 조정 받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분명히 지금보다 하반기가 더 좋고 하반기보다 내년이 더 좋기 때문에 이 기간 조정이 시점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올, 올해 안에 제가 봤을 때 한 번은 더 급등이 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어, 올해 뭐 실적이 영업, 영업이익 기준으로 오십 조, 내년에 육십 조 이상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피이알이 말이 안 되는 피이알이거든. 삼성전자가 최소한 여기서 오십 퍼센트 이상은 가는 게 저는 맞다고 보기 때문에, 빠르면 저는 그렇습니다. 빠르면 저는 사월 전후에는 가, 어, 주가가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왜 사월 전후냐면 어, 일단은 사월 전후가 되면 일, 사분기 실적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버용 디램의 어떤, 어, 그런 출하라든지 가격 이런 거 보면 이미 어느 정도 실적도 예상치가 지금보다 훨씬 점핑하는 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사월 전후에는, 어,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번 주에 좀 더 매수하려고 생각을 이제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차트를 <clears throat> 보시면은 만약에 오를 때 오르더라도 절대 그냥 순진하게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지금 이 타-, 차트처럼 분명히 한 번은 이렇게 밑으로 쭉 한번 눌림목을 쭉 밑으로 훅 주고 그 위로 이제 확 당길 그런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주고 당기면은요, 어떤 현상이 발-, 발생하냐면 밑으로 주고 위로 쭉 당기면 이, 이 올라갈 때 하락했다가 올라갈 때, 어, 이미 고점에서 내가 물렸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기간조정 지긋지긋하다. 어, 이렇, 작년 말에 이제 고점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이제 쭉 밑으로 아래쪽으로 훅 누르고 쫙 위로 당기면은 그 쪽에 그 상태에서 물량을 다 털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갈 때 가더라도 순진하게 그냥 가진 않을 거다. 제가 생각, 개인적인 생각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어떤 조정을 한번 눈속임 조정을 주고 상방, 상방으로 아마 턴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쨌든 삼성전자 실적도 그렇고 배당도 그렇고 어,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우상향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못 가는 건 딱 하나입니다. 뭐, 뭐 수급이 어떻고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미 많이 오른 거에 대한 기간 조정이다. 그렇게 아마 보시면 뭐 거의 뭐 걱정이 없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기본적 분석은 또 다음 영상에서 제가 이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기본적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요 정도 이해를 하고 계시면 조금 느긋하게 사월 달이나 조금 더 뭐 아니면 오월, 유월 달까지만 기다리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저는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백만장자였습니다.